전화가 안 터져서 그냥 이리로 돌아왔어요, 형님. 아, 그냥 가면 또 너무 서운해갖고. 아, 그런데 군데군데 이렇게 고압선을 깔아놨네. 아, 멧돼지들 때문에. 아, 이렇게 멧돼지들 때문에 고압선을 깔아놨어. 아, 야, 형님이 여기서 밥이 주고 그랬었는데, 그 형님 친구분도, 아, 참, 형님 친구분 생각나네. 여기서, 밥 같은 거 해주고 그랬었는데, 아, 그 우리 칸이 여기서 더웁다고 아주 여기서 그냥 진흙탕목에서 막 목욕하고 그랬었는데, 아, 이제, 왔다 갔다 하기가 좀 어렵고 그러니까, 아, 고압선, 이렇게 고압선 깔아놓고 그랬네. 예, 형님이 열쇠 이렇게 딱 채워놔서 이 안에 가면 형님 잠자리도 있고, 아, 밥도 해주고 그랬었는데, 아, 저건 과수원, 과수원, 과수원. 아, 저 뒤로 가면 청량산, 바로 청량산, 아, 정상 있거든, 저쪽 뒤에. 아, 형님 발자국 보니까 며칠 전에 왔다 간 걸로 압니다. 지금 발자국이 남아 있어요. 아, 이렇게 안개 꼈을 테고, 안개가 안 끼면은 저 뒤에 청량산 봉우리가 아주 멋있었는데, 저쪽. 아, 힘들어. 아이고, 나도 가야겠다. 아, 형님. 아, 오늘은 형님이, 자, 못 보고 그냥 지나칩니다, 형님. 아, 형님 친구분도 건강하시고, 아, 여기 오니까 저, 하우스 속에서 고기 구워 먹고 그랬던 그 생각이 많이 나네요, 형님. 자, 형님 갈게요. 아, 고압선 이노서 뭐 자주 안 오셔도 되겠네.
여기는 청량산 바로 밑에 홀로 계신 형님. 아, 지금은 갖가지 주변, 아, 이렇게 고압선으로 다 끌어놨어요. 함부로 들으시면 안 돼요. 고압선 저녁이나 뭐 누가 틀었다는 그냥 깨구락지야. 깨구락지. 이렇게. 야, 꽃들도 이렇게 있고. 꽃. 아, 이게 뭐요? 이게 뭐, 들꽃이라고 그러나? 뭐라고 해야 되고. 이렇게. 그 형님이, 심심하면 대추 하나 따먹고 가지 했었는데, 대추나 한번 따먹어 봐야겠네. 야! 야! 대추나, 형님, 대추나 한번 따먹고 가요. 그냥 갈 수는 없어갖고. 그냥 갈 수는 없잖아. 아, 맛있다. 제사 지내려고 그랬나? 대추도 다 따갔네. 맛있죠? 약간 썩었네. <clears throat> 아, 맛있다요. 대추.
어?
대추. 아.
대추 다 땄나 봐.
따갖고 왔어.
아무도 없지?
아, 이렇게 하고, 그전에는 여기서 살았었거든? 살았었는데, 이제 그냥 이 고압선을 이렇게 해놓고 몇 달에 한 번씩 오는 거야.
그렇지.
뭐 생각났을 때 그냥. 여기는 이거 철사 다 하면은 완전 고압 흐르니까.
죽는 거지?
아우, 그냥 죽어버리지. 이렇게. 자, 형님 그냥 갈게요. 고맙습니다.